반갑습니다. 저는 남자 삼 단 노정환입니다. 진심이란 자기의 마음에 맞지 않는 일이나 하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하는 일이 생겼을 때 그 억울함과 분한 마음을 참지 못하고 밖으로 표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제가 성격이 좀 급해서 다혈질에 양은 냄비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방 욱하고 성질을 내다가 삼십 초도 안 돼서 그때 조금만 참을 것을 하는 후회를 하곤 합니다. 그리고 또 빨리 잊어버리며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생활하게 되죠. 아마 우리 교당에서도 별일 아닌데 저에게 어이없이 당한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 이 자리를 들어서 그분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십 대, 삼십 대에는 승부욕이 강해서 어떤 게임이나 경기를 하더라도 끝까지 이기기 위하여 기를 쓰고 하였으며 어떻게 해서라도 이기고 하다가 뜻대로 되지 않으면 화를 내곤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일을 피하려는 방편으로 선수로는 가급적 참석, 참석하지 않고 심판을 본다든가 하는 일로 해결하곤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여름에 광주교당 가족 캠프에서 저는 심판이 아닌 선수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순간 생각했습니다. 이번만큼은 승패에 연연하지 말고 오직 게임을 즐기는 것으로 하자 하고 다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게임을 몇 가지는 잘 하였는데 단체 줄넘기에 와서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또 승부욕이 발병한 것이죠. 상대팀이 어린이들을 다 빼고 또 인원수도 적었다는 우리 팀원의 말만 듣고 진실은 확인하지도 않고 우리 팀에 있는 어린이들을 다 빼고 줄넘기를 아주 잘할 수 있는 사람들만 모아서 하고 그 다음에 인원수가 부족하여서 저가에 들어가서 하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지고 말았죠. 하지만 우리 팀이 진 것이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억지를 써가지고 우리 팀이 이기게 되었으면 지금까지 좋은 분위기를 다 망칠 것이고 내 욕심 때문에 망친 이 분위기를 어떻게 해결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상대팀이 나를 보는 눈도 원망의 눈으로 쳐다봤을 것이고 저는 그것을 알 수 있었을 것 같았습니다. 결국 나는 마음 먹었던 것도 다 깨지고 게임도 지고 그래서 화가 났지만은 이것이 경계구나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옛날 같았으면은 그래 한 번 더 하자, 끝날 때까지 한 번 더 하자, 이길 때까지 한 번 더 하자 이렇게 말씀을, 말을 했겠지만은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게임을 열심히 하였고 즐거운 하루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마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진심, 즉 화를 내는 일을 하지 않고 경계가 닥치면은 어 이것이야 경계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멈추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진급하는 원불교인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원불교의 입교는 제 외할머니 연원으로.
부모님 따라서 교당 처음 갔고요.
제가 이제 그러고 나서 제 스스로 이제 원불교를 찾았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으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원불교를 알게 된 계기는 십 년 전에 큰어머니 사십구 재 때 알게 되었고,
제가 교당에 나올 수 있었던 계기는 일단 저희 부모님,
그렇게 해서 처음 교당을 가게 됐고요.
저는 엄마, 엄마를 통해서 원불교를 접하게 되었고요.
저는 그 원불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제가 지금껏 저희 마음속에 담고 있는 그 외할머니께서 그 원불교에 저를 이끌어 주신 거라고 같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어렸을 때부터 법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음 사실 원불교의 기억이 남는 거는 어렸을 때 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할머니 손잡고 이 광주교당에 들어온 게 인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인연이 시작되어서 어, 그동안 어렵고 힘들 때마다 늘 그 원불교가 저희의 힘이 되어줬고 그 단계를 넘어서는 어, 어떤 큰 어떤 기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사실 저희가 살면서 보니까 제가 그 그동안 원불교를 빼고는 저가 이렇게 없을 것 같은 그 정도로 이렇게 큰 그 의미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이 그동안 원불교가 저를 있게 했고 이 원불교 이래, 원불교로 인해서 좀 더 진급하는 그 삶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좀 더 더 열심히 공부하고 어, 바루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마음 공부라는 그 어떤 큰 숙제가 어떤 공부라는 어떤 의미가 아닌 즐거움으로 될 수 있도록 저 나름대로도 그 아이가 셋인데 저희 아이들 그 가정생활, 가정 내에서도 원불교 공부가 주축이 될 수 있는 마음 공부로 아이들을 지도하고 같이 공감하는 시간을 갖도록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그동안 뭐 그런 가정을 꾸미기 위해서 꾸며준 꾸미기, 꾸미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저희 그 배우자도 이렇게 배우자에게도 늘 감사를 느끼고 그, 그런 부분들이 좀 어렵게 느껴질 상황에서도 늘 따라주고 따뜻한 마음 보내줬던 아이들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저 이 자리에 와서 이 자리에 있기까지 도와주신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를 느끼고, 예, 감사하는 마음이 저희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